하다온이 챔피언에 올랐습니다. 하다온 이전의 챔피언은 누구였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레슬링 놀이터.
십이 대 챔피언 노자키 코다이. 노자키 코다이는 십일 대 챔피언이었던 조경호를 꺾고 챔피언에 올랐습니다. 큐슈 단체 소속으로 챔피언에 올랐지만 팬들은 대단히 환영했습니다. 실력과 매너 모두 갖춘 챔피언으로 이후 많은 팬들이 응원하게 되었죠. 얼마 전 큐슈 대회에서 동갑내기 제트웨이와 태그팀을 이뤄 시호와 타지리를 물리치고 태그팀 챔피언에 올랐습니다. 시월 몬스터브롤 대회에 오랜만에 온다고 하니 기대해보세요. 십삼 대 챔피언 시호. 챔피언 노자키 코다이에 도전한 시호는 불리한 상황에 놓였었죠. 갑자기 등장한 의문의 후드티. 그는 포이즌로즈였고 독미스트를 노자키에게 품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정신을 잃은 노자키에게 링 아래 있던 오메르타까지 올라와 flying shoulder block을 날립니다. 뉴에라에게 연속 타격을 맞은 노자키는 기진맥진했고 시호는 피니쉬 아이돌킥을 날리죠. 하지만 노자키는 한 번에 쓰러지지 않았고 시호는 폭스바이트까지 전멸합니다. 결국 뉴에라의 도움으로 노자키의 타이틀을 뺏고 말죠. 그리고 이날 포이즌로즈의 독미스트가 승리의 원동력임을 알았고 이날 포이즌로즈는 뉴에라 티셔츠를 입고 나와 아귀군단 뉴에라 완전체의 탄생을 알립니다. 시호는 정의는 승리한다는 말도 안 되는 인사로 십삼 대 챔피언을 자축했습니다. 십사 대 챔피언 하다온. 이날은 triple threat 매치로 챔피언에게 불리한 매치였고 케이에이키드가 링 밖으로 떨어진 틈을 타서 시호는 하다온을 공격하죠. 하지만 하다온은 로프 반동으로 달려오는 시호를 넘겨버렸고 시호 또한 링 밖에서 재치있게 하다온을 가격하죠. 하지만 어느새 케이에이키드는 달려와 시호를 떨어뜨렸고 하다온은 이 틈에 데스밸리 드라이브로 승기를 잡습니다. 상남자는 기진맥진했지만 간신히 걸친 손으로 쓰리 카운터를 선언받습니다. 링 밖으로 떨어진 틈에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기에 시호는 끝까지 인정할 수 없다는 표정을 짓고 말았죠. 이제 보니 시호는 화가 났을 때 인중이 더 길어지는 것 같네요. 인중도 십 센티미터. 케이에이키드는 오늘의 승리를 인정하며 하다온의 손을 들어주었고 이렇게 십사 대 pws 챔피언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상남자 하다온은 팬들과의 교감이 아직도 어색했지만 마음을 고쳐먹고 처음으로 팬들에게 호응하며 진정한 챔피언으로 거듭납니다.
하다온 시대를 제대로 느끼고 싶다면 추석 연휴 시월 칠일 팔일 영주 선비세상으로 오세요. 챔피언 하다온도 함께 갑니다. 이제 악수도 해드린다고요.
다음 영상을 기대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해요.